찾아가는 방문 서비스죠. 청취자분들 안방으로 홈닥터를 보내드립니다. 기승국 홈닥터 예방의학과의원 원장 자리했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홈닥터 예방학과 원장 기승국입니다.
예, 아유 첫 멘트의 목소리는 되게 중저음의 목소리세요. <laughs> 예, 멋있으세요 항상. 근데 목소리도 멋있으시지만 이렇게 지금 일하고 있는 그야말로 병원에서 일하시는 복장으로 요즘 계속 나오시잖아요.
네. 네.
그게 더 멋있어 보여요.
아, 약간 뭐랄까 컨셉을 잡았는데 성공입니다.
열심히 일한다라는 게 딱 느껴져요. 아, 좋아요 진짜로.
예. 예.
예.
아, 이걸 입으니까 예전에는 해도 뭐 눈치 뭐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다 이 생각을 했는데 옷을 입고 다니니까 어느 병원에 다니세요?
예.
뭐 이런 분들도 있어서 나름 먼저 미리 이런 복장을 하고 다녔을 걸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예.
네.
근데 진짜로 아까도 지금 좀 전에 제가 원장님하고 좀 사담을 나눴지만, 그자 뭐 대학 입시에서도 다들 누구나 다 의대 가려고 그러고 또 의대 가서는 그야말로 돈 되는 과에만 가려고 하는데, 그 원장님처럼 이렇게 예방의학과 그야말로 좀 잘 안 팔리는 이게 현실이잖아요, 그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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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쵸, 맞아요.
예, 이런 원장님이 그야말로 지금 선구자신 거예요.
네.
그리고 좋은 일 하시는 거고 나중에 진짜 복 받으실 겁니다.
네. 아, 그러면 좋을 텐데 복 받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않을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아, 진짜로.
그동안 항상 못 받았기 때문에. <laughs>
아이 근데 진짜로 좋은 일을 하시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알아주실 거고, 그리고 그게 다 이제 많은 것들이 이제 후에 이제 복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네. 아유, 덕담 감사드립니다.
예, 그러면 저 우리 원장님, 근데 요즘 또 폭우, 이제 폭염에 또 폭우에 또 이번 주는 이제 폭염이 기다리고 있는데, 야, 또 지난주 폭우 때문에 방문주도 많이 어려우셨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네.
또 막 직접 운전하시고 또 뭐 그러시니까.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날씨에 영향을 받으면서 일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항상 그 오피스에만 있으면 항상 시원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아, 그럼요. 여기 지금 시원하잖아요, 지금처럼.
예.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이런 일을 하게 됐지만 그래도 저는 사실 지난주에는 좋았어요.
예.
아, 덥진 않잖아요.
왜 좋았습니까?
아, 예, 덥지 않아서.
아, 단지 그 이유 하나예요. 예.
왜냐하면 그 달궈진 차에 탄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 그 다음에 또 그 집들이 다 에어컨을 틀고 있는 건 아니라 또 할머니들이 추위 막 느낀다고 오히려 긴팔 껴입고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아, 또 전략, 근검 전략이 또 몸에 배신 분들이셔서 어르신들이.
네네. 예, 그쵸. 그런 것도 있고. 예.
아, 그렇구나. 야, 단지 덥지 않기 때문에 폭우일 때가 편했다.
예. 예.
아, 지금 가슴이 짠해집니다.
네. 예.
아유, 어떻게 우리 제작진들 우리 원장님 <laughs> 커피 쿠폰 하나 좀 드릴 수 없어요? <laughs> 드리고 싶을 정도예요, 진짜로. 너무 열심히 일하셔서.
아, 그리고 또 하나 그 비 이야기를 하니까 네, 의료계의 오래된 사자성어가 떠오르는데요.
예. 아, 예. 뭡니까?
네, 유비무환이라고.
유비무환.
네, 어떤 의미일까요? <laughs> 네.
유비무환은 그거 아니에요. 준비를 다 하면, 또 뭐, 그 우환을 막을 수 있다, 이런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 의료계에서는 비가 오면 환자가 없다고.
뭐예요? 유비무환.
<laughs>
아.
아, 이게 대학병원이나 이런데 종합병원에 있으면 환자가 많으면 힘들잖아요.
어. 예.
그래서 비 오면 좋아해요.
어. 예.
예. 이게 대략적으로 그냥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이제 우리나라는 경증 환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예.
근데 비가 오면 병원 가기 힘들어지니까 에이, 참고 말아야지.
어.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가 아닐까.
아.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다음에 비가 오면은 이제 그 뭐 작업 같은 것도 멈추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어. 그죠. 예.
뭐 건설 현장 이런 데도 멈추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뭐 외상 환자라든지 중증 환자도 좀 줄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어. 아, 이게 그러니까 우리 원장님이 예방의학과 지금 원장님으로 계신데 그걸 포함해서 뭔가 그 봉사하는 그런 과의 입장인 것 같아요.
아.
아니 저기 이거 뭐야, 피부과 뭐 저기 성형외과는 뭐 예약했으면 가야죠, 비와도.
<laughs> 네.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아이 그래요. 또 거기 계신 분들도 열심히 하시는데 또 너무 또 그러니까 예.
네, 다들 뭐 열심히 하셔서 뭐 저는 그냥 제 길을 가는 거고, 저는 어쩌다 보니까 보건 정책에 관심이 있어서 일을 한 거고, 또 하다 보니까 또 환자들 보게 됐는데 각자 길이 있는 거죠 뭐.
너무 예. 예. 그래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름답게.
<laughs> 네.
그러면 저 원장님, 우리 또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제 1차 예방과 관련된 또 얘기 한번 나눠봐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지난 방송 좀 잘 못 들으신 분이나 좀 기억 안 나시는 분들 위해서 요거 1차 예방은 뭐다? 요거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뭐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1차 예방 처음부터 병에 안 걸리게 하는 거죠.
건강한 상태로 계속 유지하는 거?
네, 그대로 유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1차 예방은 건강한 상태에 있는 개인 혹은 인구 집단까지 포함해서 이걸 뭐 건강을 보호하거나 건강 증진해서 질병 발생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예. 예.
네.
예, 예. 요렇게 또 깔끔하게 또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또 우리 청취자분들 아시죠? 요거 우리 기승국 원장님 오시면 또 그 속속속들이 이렇게 문자에 답변해 주시잖아요. 궁금한 거 뭐 1차 예방 관련해서 저희가 지금 1, 2, 3차 요 질병 예방 특별기획으로 지금 꾸며드리고 있는데 궁금하신 거 계시면 단문 50원, 장문 100원에 드는 샵 0999번으로 문자 주시면 저희가 궁금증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1차 예방 이제 얘기 더 추가적으로 해야 될 텐데 한번 구체적인 사례 중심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1차 예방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 요거 생활 습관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근데 이거 생활 습관 중요한 거 이거 너무 이 공자왈 맹자왈 같은 얘기인데 이거 뭐 그래 지키기도 어렵고 좀 그래요.
그쵸. 사실은 이게 양날의 검 같은 건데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부분, 뭐 사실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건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나이인데 뭐 다시 젊어질 수 없잖아요. 네, 남성 여성도 사실은 여자가 더 오래 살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우리가 더 오래 살고 싶다고 해서 여자로 바뀔 수는 없잖아요.
예.
네, 이런 것들은 사실은 중요하긴 하지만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들 생각해보는 것들이 뭐 생활습관, 뭐 식이, 뭐 운동, 음주, 흡연 등인데 사실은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 바꾸기는 아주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이거 대단한 정신력이 필요하잖아요, 그거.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지난주엔가 되게 좀 아주 흥미로운 유튜브 동영상을 유에서 봤거든요.
아, 너튜브에서 예.
네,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런 질문을 던지더라고요. 뭐 기자님한테도 드릴 수 있는데 가족을 위해 목숨을 거실 수 있습니까?
예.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래서 사실은 이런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걸 수 있다 얘기를 하는데 그러고 나서 동영상이 이어집니다.
그죠, 그죠, 그죠. 어. 어.
왜 그러면 가족을 위한다고 하면서 담배는 끊었나요?
아.
술은 이제 안 드시죠?
아.
건강한 식이를 하시죠? 예.
아, 예. 팍.
운동을 규칙을 하시나요? 이런 걸 물어보는데 다 할 말이 없죠.
예예.
예.
뭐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말문이 막히네요. 어.
뭐 작은 일도 못하는 사람이 나는 목숨을 걸겠다 하는 게 사실은 좀 말도 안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어떤 중요한 가치를 부여한다면 아주 작은 것에부터 실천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예. 음. 예예. 아, 작은 것에부터 실천.
네.
아, 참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저 그 원장님, 이 생활 습관 하면 대표적인 거 운동 요게 좀 떠오르는데 이 어떤 운동이 그러면 질병 예방에 좀 도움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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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지난 시간에는 주로 식이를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좀 운동 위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예예. 음. 예.
근데 저는 아무래도 노인의학 전공이다 보니까 이제 노인의학 위주로 전달을 드리는데요. 아무래도 뭐 다른 연령대도 거의 유사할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은 일반적으로 뭐 유연성 운동, 또 균형 운동, 뭐 저항성 운동, 이제 저항을 주는 거라 근력 운동이라고도 하죠.
예. 예.
유산소 운동 등 네 가지로 나누는데요. 대략 이름만 들어도 아실 것 같아요. 뭐 유연성 운동이야 뭐 관절 가동 범위를 늘리고 그다음에 근육이나 인대의 신장성을 증가시켜서 운동을 움직임의 질을 향상시키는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예. 어.
뭐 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스트레칭, 뭐 요가, 뭐 필라테스 이런 게 있겠죠.
예예. 그죠. 어. 예.
근데 균형 운동은 사실은 아마 성인들에게는 많이 해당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노인들이 이제 균형을 못 잡고 넘어지거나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라 평형 유지 능력을 향상시켜서 뭐 넘어지지 않게 한다든지 그다음에 독립생활을 할 수 있게 하다든지 이런 데 기여하는 운동인데요.
아. 음.
뭐 한 발로 선다든지 아니면 뒤로 걷기, 옆으로 걷기 등이 있겠죠.
예. 어. 예.
그다음에 유산소 운동, 뭐 혹은 이거는 뭐 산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그런 중강도 이상의 지속적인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심폐지구력, 뭐 전신지구력 등을 향상시키고 뿐만 아니라 뭐 체중 관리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운동하면 기분도 좋아지잖아요. 예, 기분 조절 등을 할 수 있는 이게 사실 굉장히 건강에 대한 효과가 광범위합니다.
음.
이런 운동이고 우리가 흔하게 보는 운동들 뭐 걷기, 달리기, 아까도 사담을 나눴는데 자전거 타기, 뭐 수영, 뭐 이런 것들을 대표적으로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예. 어. 아. 예예예.
그다음에 저항성 운동 같은 경우 근력 운동이라고 하는데
음. 아, 근력 운동은 저항성 운동이라고 하군요.
저항성 운동, 네, 저항성.
예예.
제가 한때 저항 운동이라고 번역했다가 서울대 임재영 교수님이 저항성 운동으로 번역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셨는데 결국 근육에 저항을 줘서 수축 유도하고 이제 근력이나 근지구력 향상시키는 운동이고요.
어. <laughs> 어. 네. 어, 예.
이것도 맨손으로 할 수 있는 거 많죠. 스쿼트, 푸시업, 뭐 이런 것들, 플랭크 이런 거 할 수 있고 또 헬스클럽에 가서 하는 많은 운동들 이런 것들이 근력 운동 혹은 저항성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예, 많이들 하시잖아요. 예예. 그죠, 그죠. 음. 음. 예.
네.
그 원장님, 그러면 뭐 굳이 따지자면 요 네 가지 중에 제일 건강에 중요한 거는 어떤 거예요?
그 노인의학 쪽에서는 주로 과학적 근거가 있는 건 유산소 운동 그리고 저항성 운동 그 위주로 건강 노화 관련해서 과학적 근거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유산소. 어. 예. 예.
되게 유연성에 집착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 딸이랑 요즘 우리 딸이 꽂혀가지고 자기 전에 맨날 스트레칭하고 자는데 이게 생각보다 과학적 근거는 많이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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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아, 그래요?
네.
원래 이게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또 이제 스트레칭을 많이들 강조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과학적 근거가 없다.
네, 생각보다 없어요. 네.
그럼 부상 막으려면 스트레칭을 요거 해야 된다. 요거 그러면 가짜예요? 거짓?
그게 사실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거죠. 네.
야, 그래요? 한번 좀 얘기 좀 들어보죠, 그러면.
그게 사실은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제가 노인 노쇠 예방 가이드라인 만드는데 다들 유산소 운동, 뭐 저항성 운동, 그다음에 심지어 균형 운동까지 나와 있는데 다 이 유연성 운동에 대해서 안 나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한테 여쭤봤죠. 그래서 이게 왜 빠져 있죠 하니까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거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찾아보니까 거의 효과가 없다는 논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예.
특히 2014년에 메타 분석, 이제 여러 가지 논문들을 다 끌어다가 분석한 건데요.
예.
이게 그 오히려 스트레칭보다 이제 저항성 운동하는 게 부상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그런 메타 분석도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완벽히 무의미하다기보다는 이게 뭐 유연성 운동과 균형 운동 추가적으로 하는 것들은 단독 치료보다는 유산소 운동과 저항성 운동 병행하면서 같이 하는 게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예. 병행하면서. 아. 예예.
네네.
아, 그렇다고 뭐 저기 이 스트레칭이 좋다고 하니까 스트레칭만이 뭐 주구장창 하는 건 의미 없다.
네, 네, 크게 네.
아, 그렇군요.
생각보다 과학적 근거가 안 나와요.
예예예.
네.
그래요. 아니 근데 이 그 있잖아요. 뭐 근육이 빠지면 뇌가 빠진다. 그러니까 뇌가 무너진다 그런 얘기잖아요. 어 어.
이게 사실은 거의 이런 얘기들이 요즘 많이 나오는 게 왜냐하면 근감소증 관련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예. 어.
사실 저는 원래 노쇠 연구자예요. 노쇠. 뭐 노쇠가 뭐 나이가 들면 쇠한다 뭐 이런 말인데 결국은 나이가 들수록 작은 자극에도 큰 손상이 올 수 있는 그런 취약한 건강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어어어. 어. 어. 예. 어. 예.
이게 초기에 그 2001년도쯤에 린다 프리드라는 연구자가 존스홉킨스 대학 교수였죠.
예.
이게 노쇠로 이제 처음으로 논문을 냈었어요.
어.
근데 그때 하여튼 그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하는 게 악력을 측정한다든지 혹은 보행 속도를 측정한다든지 하니까 그 당시 학회장에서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음.
왜 객관적으로 드러나지 않은 힘도 뭐 악력 측정도 내가 힘을 안 주면 뭐 약하게 측정될 수 있잖아.
아.
이런 주관적인 기준으로 할 수 있냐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났다고 하는데 지금은 뭐 지금 통합돌봄법에도 노쇠가 들어갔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20년 사이에 많은 게 변했는데 그때 린다 프리드가 제시한 것 중에 노쇠의 가장 중요한 기전이 중심에 있는 기전이 근감소증이에요.
아, 그렇군요. 예. 음.
근육이 빠지면서 이제 아까 말한 취약한 건강 상태가 된다.
예. 예.
이런 거고 사실은 저는 사실은 그런 곳에 조금 더 올라가서 좀 더 논의를 확장해서 신체 조성이 변화한다.
음.
뭐냐면 나이가 들수록 근육뿐만 아니라 뼈와 근육은 빠지고 지방은 늘게 되죠.
예.
이러한 신체 조성에 의해서 조성 변화에 의해서 이제 노쇠가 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예.
또 이런 것들이 이런 변화가 오게 되면 근육이 떨어지고 그러면 인지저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연구는 굉장히 많아요. 뭐 과학적 근거는 뭐 이게 아까 말한 지방도 늘면서 염증이 증가하든지 대사도 감소하고 그다음에 뼈랑 근육과 그다음에 지방의 세 개가 triad 역할을 하면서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서로 악영향을 미친다.
예.
뼈가 빠지면 근육도 빠지고 근육이 빠지면 지방이 늘고 이러면서 인지저하로 큰 영향을 미친다고. 예.
예.
그런 식으로 과학적 근거가 뒷받침되고 있어서 사실은 이건 거의 이제 과학계에서는 거의 명확해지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구체적인 거 다 아실 필요 없고 이제 근육이 빠지면 인지 기능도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게 운동을 한다는 게 근육을 한다는 게 인지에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예예. 어. 예. 어. 예. 아니 근데 이걸 뭐 필요 조건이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요 반대로 생각해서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지는데 요건 뇌에 문제가 있다.
네, 네, 네.
요건 다른 얘기죠.
이게 사실은 인과관계를 찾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근육이 빠지니까 뇌도 인지기능도 떨어지만 또 인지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운동 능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 어 예. 어.
예를 들면은 걷기 같은 경우 우리 걷기 되게 간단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예. 음.
근데 걷기가 굉장히 고도로 집중해야 되는 활동이에요.
아 이게 직립보행하는 게 쉽지 않은 거군요 이게.
예. 그 예전에 노화 연구자분들 중에 이런 걸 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어.
이제 멀티롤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건데 뭐냐면 할머니 할아버지들 불러다가 전화 통화를 하면서 걸어보세요 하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아 이걸 하면서 왜 못 걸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막상 하다 보면 왜 안 되지 하면서 당황하시죠.
어. 아 그래요.
왜냐하면 아주 간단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못하게 되는 거니까.
음. 음.
근데 잘 생각을 해보시면은 굉장히 걷기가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단순하게 근육에만 동작하는 근육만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고 인지도 되게 필요해요.
음. 음.
왜냐하면 소뇌에서 균형을 잡아줘야 되죠.
예.
그다음에 시각도 필요합니다.
어.
시야를 보면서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앞에 장애물이 있다든지 이런 것도 파악해야 되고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굉장히 고도의 그런 인지 능력을 수반하는 그런 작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 음. 예. 예.
실제로 운전하시면 많이 경험하실 텐데 뭐 우리야 뭐 이제 그 횡단보도 건널 때 빨리 걷지만 할머니 할아버지들 아주 천천히 걸으시잖아요.
어. 어르신들 그죠.
왜냐하면 그분들은 온 힘을 다해서 걷고 계시는 거죠.
아 어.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노쇠 연구자들은 굉장히 걸을 수 있느냐 아니냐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사실은 걷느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한 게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화장실을 내 발로 갈 수 있느냐 아니냐 이런 차이가 발생하죠.
예.
안 그러면 기저귀를 차야 되잖아요.
예.
예.
아 좀
예. 그러니까 상당히 여러 가지 보행 능력은 굉장히 중요하죠. 예.
예예. 좀 아픕니다. 그런 말씀 들으니까.
네.
예, 그래요. 저희 지금 굿모닝 건강 이야기 코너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승국 원장과 함께 질병 예방 특별 기획으로 저희가 꾸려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원장님, 그러면 우리가 운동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운동 잘했다 이런 소리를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일단은 운동은 일단 먼저 강도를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어. 예.
강도. 근데 대략적으로 뭐 유산소 운동이든 근력 운동이든 중등도 강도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어.
중등도 강도를 대략적으로 정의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대략 내가 할 수 있는 최대량의 한 절반 정도.
예.
예. 내가 100kg를 예, 그렇죠.
자기가 할 수 있는 맥시멈 중에서 절반.
100kg, 예, 100kg를 들 수 있다. 그러면 한 50kg 정도 드는 거.
예.
혹은 그다음에 내가 심박수가 최대 뭐 한 150회 간다 하면 심박수가 한 75회 될 정도. 뭐 요 정도 수준으로. 예.
예.
아, 75회 요거는 예시가 약간 다르긴 하겠네요. 예, 요거는 그리고 하여튼 내가 할 수 있는 그 전체 능력치 한 절반 정도, 그 정도로 하는 게 맞고요. 그다음에 시간 같은 경우에는 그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150분, 그러면 주 5일씩 30분이죠.
음.
그러니까 매일같이 거의 30분 운동하신다면 되고, 그다음에 비만자 같은 경우 일주일에 300분, 매일 1시간씩 운동하시라.
어. 예. 어. 예.
이런 거고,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런 150분은 최저 권장이기 때문에 더 많이 하면 건강에 더 좋은 효과가 있다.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정리하면 일주일에 150분 이게 최저 권장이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주 5일 30분씩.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적인 사람이고 이제 비만자인 경우에는 일주일에 300분.
네. 300분. 네. 요건 네.
그래서 주 5일 1시간씩. 아니 근데 사실 뭐 이게 운동할 시간이 안 난다 요건 그냥 핑계고, 그래서 저처럼 좀 게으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좀 이게 주말에 또 몰아서 하는 좀 경향이 솔직히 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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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거는 괜찮습니까?
그 사실은 이런 거에 관해서 연구하신 분들이 또 있어가지고 그 자마라고 미국 의사협회지인데 여기에만 뭐 한국 사람이 1년에 한 편도 못 쓸 거예요.
어. 어. 아, 또 있어요. 또 연구 논문이 있어요? 예. 어.
예.
어.
세계 넘버 2에서 3 정도 되는 의학 저널이라고 쓰는데 여기에 주말에 운동하는 사람들을 Weekend Warrior에서 주말 전사들이라고 명명하고 그 효과를 검증한 논문이 실렸는데요.
예. 어.
큰 차이는 없다고 합니다. 몰아서 해도.
아, 그래요? 어.
예. 그러니까 150분 이상만 하면은 규칙적으로 한 것과 큰 차이는 없어서 사실은 제가 그 논문도 읽었는데 약간 효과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 통계적으로 유의미할 정도는 차이는 아니기 때문에 주말에 몰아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 여하튼 뭐 운동할 시간이 없다 요렇게 그런 핑계도 좋으니까 여하튼 주말에라도 해라.
네, 몰아서 하시면 되죠.
그럼 만약에 주말하게 되면 그럼 몇 분 해야 돼요?
아, 그럼 150분 몰아서 하셔도 되죠.
아, 150분 꼭 채워야 돼요?
아니 뭐 근데 이게 평소에도 못 채우시면 안 되라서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그런 분들이 좀 채우시더라고요.
<laughs> 예. 어.
주말에 그 축구하시는 분들.
아.
그런 분들 몰아서 막 3시간씩 막 해버리니까 그렇게 그 정도로 해도 채우시긴 하더라고요.
조기 축구. 그거 괜찮아요? 야, 그래요.
네.
아, 우리 기승국 원장님 얘기 들으면 평소 우리 생각하고 있는 그 관념적인 얘기랑은 좀 다르네요. 기존에 생각했던 것들하고 많이 좀 다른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요.
네. 네.
그러면 지금 그 이제 운동할 시간 안 나는 분들 몰아서 해도 좋다 요 얘기까지 했고, 이렇게 문자 하나 좀 볼게요. 이렇게 문자 지금 7980번님이 문자 하나 주셨어요.
요거 하나 저거 답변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네네.
원장님, 그 운동하면서 담배 피우면 나쁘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담배 끊고 운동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은가요?
네.
야, 요건 그 원장님 스타일의 질문인데 요거?
아니, 저는 제 스타일은 아니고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왜냐면 사실은 저는 이런 질문을 받으면 과연 그런 연구가 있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예.
막 이런 연구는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그 사회적으로 큰 의미가 없어서.
<laughs> 예.
왜냐면은 뭐 이런 분들은 아 그냥 담배를 최대한 피고 운동이라도 하면서 완충해야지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두 개의 크기를 비교하는 거는 사실은 사회적으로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많이 들고, 결국은 보통 권장생은 둘 다 하라는, 담배는 끄고 이런 건데 둘 중에 하나만 하라 뭐 굳이 이런 연구를 하진 않을 것 같고, 근데 대신 이런 연구들이 있어요.
아, 그죠. 굳이, 굳이.
이제 그 운동과 흡연이 결합되어 있는 경우, 운동하면서 흡연하는 경우는 어떤가.
아.
근데 보통은 연구 결과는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은 흡연, 에?
표본이 없어서 그런가? 표본이 없어서 그래요?
아니 연구는 하면은 별로 결과는 잘 안 나와요. 뭐냐면 흡연으로 그 심혈관계 위험이 올라가잖아요.
예.
뭐 근데 그게 운동으로 상쇄가 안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아예 담배를 끊는 게 낫다?
네. 네, 그렇죠.
운동하는 것보다?
일반적으로. 물론 약간 어떤 소수 연구들에서는 거의 뭐 운동 안 하는 게 담배 피우는 거랑 유사하거나 더 나쁘다는 연구도 있긴 한데, 대부분의 연구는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상쇄가 잘 안 된다.
예. 예.
이런 연구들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대부분 연구 경향성을 보면은 그래도 흡연의 효과가 악영향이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게 됩니다.
예.
네.
요거 좀 급질문이 하나 좀 들어왔는데, 아, 요거는 이 시간대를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주를 하고, 예, 곧바로 운동하는 거 위험한가요?
네.
뭐 요런 질문이 나왔어요.
아, 그거 위험하지 않을까요? 네.
요 제가 잘못 이해했어요.
그래요?
금주가 나을까요? 운동이 나을까요?
네.
요런 질문이에요.
금주가. 근데 사실은 요거는 또 재밌는 그 연구가 하나 있어요.
담배 말고.
뭐냐면 운동이 한강 건강에 좋을까? 여기에 관해서 사람들이 이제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야, 그래요?
뭐냐면 근데 이제 생활 습관이 일종의 clustering 묶여 있다는 거죠.
당연히 좋을 것 같은데. 예.
뭐냐면 그 이런 분들 많아요. 동호회 활동에서 배드민턴 치고 뒤풀이 쫙 하고 이런 것들 하면은 이게 사실은 건강 효과 안 나타납니다.
뒤풀이. <laughs> 예.
그래서 운동과 음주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하는 게 결합된 경우에는 좋지만은 않다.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연구들이 이제 운동 영양 많이 해도 술 한 잔, 담배 한 대 피우면 해로움이 운동 영양 관리 그 이익을 다 잡아먹고도 남는다.
예. 예.
이런 식의 연구들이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렇군요. 여하튼 뭐 운동을 저처럼 안 할 사람은 아예 담배도 피지 말고 술도 먹지 마라.
네.
그게 낫겠네요. 그나마.
그나마 낫지 않을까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 원장님 이제 시간 거의 마무리됐는데요. 좀 끝으로 지금 날씨 되게 덥잖아요.
네.
이 더운 날씨 건강 관리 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짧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저 사실은 이번에 한번 이제 열사병 특집 뭐 이런 걸 해볼까 했는데 작가님이 거부하셔가지고 <laughs> 이제 했는데 네.
예. 특집으로. 한번 해주세요, 그거. 아, 아니에요. 다음번에 진짜 시기적절한 게 이게 열사병, 예, 폭염 대비 이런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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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노인의학이란 산업의학 동시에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건강관리. 어.
젊을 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왜냐면 20, 30대 때는 버틸 수 있던 더위도 이제 60, 70대, 아니 40, 50대만 가도 열사병 실려 나갈 수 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허리 다치는 거. 아버지 이거 들어주실 수 있어요 해서 젊을 때 생각하고 당연히 들 수 있지 하면서 우시하다가 허리 악 하고 나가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나이 들어서 기능이 떨어졌다는 걸 생각하시고 일이나 열사병 뭐 특히 그 온열질환 조심하셔야 되고 예를 들어서 버틸 수 있지 하지 마시고 더위에 일하다가 어지럽거나 뭐 정신이 뭐 그 경련이 온다 하면 아, 병원에 가야 될지 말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119 누르시고 응급실 가는 게 맞다고 저는 많이 교육을 합니다.
예. 예. 어. 아. 네.
네네.
아유, 우리 원장님 얘기 들으면 꼭 그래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좀 걱정이 앞서긴 합니다만.
네네.
예, 그러면 좀 다음번에 좀 날씨 계속 더우니까 이 폭염 속의 건강관리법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좀 준비 좀 해주십시오. 우리 제작진이 반대면 제가 막아드릴게요.
아, 네. 네. 작가님과 좀 얘기를 해보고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네, 여기까지 얘기 듣도록 하겠습니다. 굿모닝 건강이야기 지금까지 기승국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